혁신적인 모바일 채굴 파이코인에 대한 중요한 소식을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채굴 앱 화면이 바뀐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4월 16일 파이코어팀은 KYC에 대하여 정보를 공유하였습니다. 내용은 아래와 같습니다. 파이 네트워크가 1,000만 KYC'ed Pioneers를 달성했습니다. 이것은 우리의 오픈 네트워크 목표를 향한 놀라운 이정표이며, 간단히 말해서 우리는 궤도에 올라섰습니다. 이 이정표는 우리가 1,000만 mainnet migration 목표를 달성할 수 있을 만큼 충분한 KYC'ed Pioneers에 도달했음을 의미합니다. 오픈 네트워크로 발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 KYC 1,000만 명의 임시통과자 포함으로 추측됩니다. 오픈 메인넷이 되기 위하여 KYC는 매우 중요합니다. 파이코인의 오픈 메인넷이 임박하였습니다. 모두들 파이팅입니다.